계속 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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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어.
근데 너무 파닥거리는데요?
스킨 그렇게 하면 안 돼.
지금 2시 반이고 인천 영흥도로 가고 있습니다. 그쪽에 타이라바로 참돔이 요즘 좀 잘 나온다고 해가지고. 맘 편하더라고요.
여기는
초록색 들어간 거를 사용할 건가요?
오전에
감사합니다.
파이프에다가 넣어. 야간 구슬 같은 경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매듭은 더블 클린치 노트로. 안녕하세요. 에어컨 없는 데가 아직 많아. 혜리야, 이거 연포 내 거야?
네. 네.
드래그은 항상 체크해.
바닥인가? 입질인가?
계속 감어, 감어. 더 빨리 감어, 빨리. 고기 달려있는 느낌이야?
네. 근데, 네.
잡아갔다. 또 세워, 로드 세워. 더 세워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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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각을 줘야지 힘을 쓴단 말이야. 로드의 힘을. 한 이 정도? 이 정도까지 가. 빨리 감아도 돼. 스톱.
없는 것 같은데? 아, 있다, 있다. 근데 아니야. 참돔은 아니야.
힘들면서 드래그 째고 나갔지. 로드 세워, 더.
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왜요?
그래야지 로드의 힘을 이용할 수 있는.
아, 일자로 안 하고 다운 샷이 아니니까.
처음에 retrieve 할 때는 일부러 이물감을 안 주려고 하는 거고, 랜딩 할 때는 로드의 힘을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각을 주는
쓸데없이 너무 멀리 나갔네요. 아,
등이 돌리지 마, 돌리지 마.
지렁이 다시 따라야 되잖아, 너 때문에. 너무 싫다, 진짜.
계속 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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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아.
근데 너무 파닥거리는데요?
후킹 그렇게 하면 안 돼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예 참돔 아닌 것 같으니까. 백조기 같은데요? <laughs>
백조기 아니면 놀래미처럼 했지.
맞다.
아, 놀래미. 어, 우럭, 우럭, 우럭. 사이즈 좋아.
아이고. 감사합니다.
오케이. 사이즈 좋아.
나 우럭 잡았다? 사진 찍을래. 고마워. 찍혔어. <laughs>
어떤 정도 찍을 거야?
그럴까? 우와, 이쁘다. 이거 뭐예요? 나 잡았다. 잡나? 뭐가 있는데? 라인에 걸린 줄 알았는데 고기가 달려있네? 여러분, 제가 뭔가를 잡기는 했는데 참돔은 아닌 것 같고 우럭 아니면 방새 아니면 백조기.
우럭 새끼.
나 뭐 잡았어.
우럭, 우럭.
우럭입니다, 여러분. 제가 우럭을 잡긴 했어요. 여러분, 지루하던 찰나에 제가 우럭을 잡았습니다.
아니에요, 우럭이에요, 우럭. 자, 제 손과 비교해보시면 애럭 아닙니다. 우럭입니다. 그쵸? 잡았다? 나 우럭 잡았다?
그러니까.
근데 너무 징그럽다. 일단 9개 껴봤어요. 지금 이 타이가 무색합니다. 이거 뭐야?
A few moments later.
오, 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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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바닥, 바닥, 바닥. 바닥, 바닥, 탈출해야 돼. 미안해.
끊어졌어요?
끊었지. 최후야. 메두사의 최후.
수박인데?
와. Thank you. 맛있겠다. 너무 졸려. 아.